여러분 안녕하세요. 폴드랑입니다. 씸플 깔끔 영양가 만점 폴드랑표 레슨 시간입니다. 오늘 준비한 녀석은 이 녀석입니다. 네, 참 갈등 생기는 녀석이죠. 공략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대회전입니다. 두 번째는 세워치기입니다. 세 번째는 익사이팅한 리버스입니다. 네 번째는 one bank 구멍치기입니다. 네, 한 가지 더 있죠. 걸어치기입니다. 어떤 방법을 선택할지는 개인적 취향 그리고 연습량에 따라 달라지겠죠. 그중 가장 많이 선택하는 것은 아마도 대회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가장 익숙한 공략법이죠. 네, 오늘은 이 녀석 대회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배치에서의 고민은 두께 설정이죠. 1/2 두께를 사용한다면 분리각 만들기는 쉽습니다. 하지만 마귀 같은 녀석이 도사리고 있죠. 때문에 두께는 3분의 1을 넘길 수 없습니다. 문제는 3분의 1 두께로는 코너를 돌리기 쉽지 않다는 것이죠. 대부분 이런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때문에 이 배치에서의 대회전 공략이 두려운 것이죠. 하지만 이 상황은 뭔가 문제가 있습니다. 분리각 40도죠. 3분의 1보다 더 얇은 4분의 1 두께에 가깝다는 것입니다. 코너를 돌기 위해 필요한 분리각 값은 약 48도입니다. 네, 정확한 3분의 1 두께라면 충분히 만들 수 있는 분리각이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이런 상황에 빠지게 되는 데는 나름 이유가 있습니다. 사용 당점은 8시 투팁입니다. 스쿼트가 강한 당점이죠. 뿐만 아니라 타법 자체도 짧고 빠른 끊어치기 타법입니다. 무조건 스쿼트가 발생될 수밖에 없는 조건이죠. 즉 2분의 1 두께를 겨냥하더라도 실제 맞는 두께는 3분의 1이라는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이제는 완벽하게 꿰뚫고 계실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은 믿음이 살짝 부족하죠. 시각적으로 키스가 너무 빤히 느껴지므로 2분의 1 두께를 충분히 겨냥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감각적으로 키스가 느껴지시겠지만 과감히 무시해 주셔야 합니다. 네, 스쿼트란 놈을 믿어주는 것이죠. 이 스쿼트란 녀석도 알고 보면 나름 이쁜 구석 있습니다. 네, 이번엔 1표적구를 중앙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 배치에서는 의외로 키스가 많습니다. 정말 황당한 키스죠. 편하게 해결하려는 안일함이 만드는 키스입니다. 얇은 두께로 간단히 끌어서 해결하고자 할 때 꼭 발생되는 키스죠. 당구에 대충 적당히는 없습니다. 방심하시면 절대 아니 되옵니다. 공략 두께는 4분의 1입니다. 하지만 스쿼트를 감안해야 하므로 시각적 두께감은 3분의 1입니다. 사용 당점 10시 투팁입니다. 네, 당점이 갑자기 상단으로 바뀌었습니다. 상단 당점을 사용하는 이유는 큐볼 속도를 증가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이전 상황보다 두 공이 가까워지므로 어정쩡한 속도는 곤란합니다. 네, 두 배치 모두 동일한 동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회전이 불편하신 분도 계실 것이므로 세워치기 하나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세워치기가 익숙하시다면 사실 이 배치에서는 가장 득점 확률 높은 공략법이죠. 두께 약 3분의 1, 당점은 역회전 당점인 11시 30분 투팁입니다. 속도감이 필요하므로 약간은 빠른 속도로 때려주는 타법이 좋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시간 되시고요.